시월 십오일 오늘이 수요일이죠. 오늘 육지 거는 벼를 다 뱄습니다. 어제 오후부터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어, 오늘 밤에 또 비 많이 오죠. 비행기가 다니냐. 그래서 오늘 베달라고 해서 오늘 아홉 시부터 배서 전부 다 알피씨로 가고 집에 가족들이 먹을 거 한 백 그거 마당에 널어놨습니다. 원래 지난주 금요일날 벼를 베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 계속 비가 오니 뭐 늦어질 수밖에 없죠. 우리만 그런 것도 아니고 또 요즘에 비가 많으니까 또 알피씨 가도 수분이 많다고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뭐 어쩔 수 없어요. 뭐 하늘이 그런 걸 뭐. 아, 어쨌든 올해 고생 많이 했고 이제 바다는 남았는데 바다도 또 쓰러진 게 있어서 에이 모르겠다. 끝.